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순수염색 기술교육 스마트 칼라링의 박태영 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7강으로 뵙게 돼서 정말로 반갑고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SNS를 통해서 응원을 해주셔서 댓글도 달아주고 그러셔서요. 정말로 감사한 마음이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 이 7강 같은 경우는 기본 염색 기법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완전히 이제 기술에 연관이 돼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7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들어두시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7강에 정말 여러분들이 뭘 배워서 뭐가 좋아질지 제가, 네, 여러분들 1회 도포법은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염색약을 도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로 여러분들 희망색이 5레벨 이하일 때, 그러니까 1번, 2번, 3번, 4번, 5번 정도의 레벨일 때 한 번에 염색을 하고 끝내는 겁니다. 여기에는 여러분 스피드 염모제도 들어가 있겠죠. 스피드 염모제 같은 경우에도 뭐 두 번 나눠서 도포할 일은 없고 또 두 번 연속 도포할 일도 거의 없기 때문에 한 번에 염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탕이 굉장히 밝은데 어두운 계열로 톤 다운을 할 때도 여러분들 한 번에 도포하는 1회 도포법을 응용을 하는데요. 이때 여러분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1회 도포법을 한 번만에 여러분들 염색을 할지라도요, 염색약을 전체적으로 한 번에 도포하고 나서 반드시 20분 정도 지나면은 테스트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분 정도 지나서 칼라 테스트를 하고 나서 만약에 필요하다면, 한 번에 끝나지 않는다면 조치를 취해주는 건 좋은데, 저는 이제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제 만약에 염색을 했고 그리고 20분 정도 지났어요. 그 다음에 칼라 테스트는 항상 합니다. 뭐 그게 밝은 색이든 그 다음에 새치든 새치 멋내기든 칼라 테스트를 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덜 나왔거나 또는 새치가 특별히 이렇게 뭉쳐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부분에 채도나 또는 명도가 너무 약하다 그러면은 염색소리 뒤편으로 여러분들 살짝살짝 걷어냅니다. 그리고 걷어내고 거기에 다시 한번 약제를 도포를 하는 거죠. 물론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부분 2회 도포법이 되지만, 보통은 1회 도포법은 뭐 20분 뒤에 칼라 체크를 해도요, 남은 시간을 그 회사에 정해진 시간만큼 총 시간을 30분에서 40분 내외면 끝낼 수 있어요. 자, 1회 도포법은 어두운 저명도의 염색을 할 때나 또는 어두울 때 어두운 색깔로 톤 다운을 할 때 한 번에 염색을 끝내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 2회 도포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속해서 여러분들 2회 도포법은 말씀드린 것처럼 투터치하고는 약간 달라요.
자, 주로 여러분들 제가 이제 멋내기 새치 염색을 할 때 많이 하는 시술인데요. 이런 경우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자, 여러분들 이게 다 신생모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기염모가 있다고 해도 기염모 쪽을 연결하는 거는 어렵지 않겠죠. 무슨 얘기냐면 염색이 이미 돼 있는 부분, 돼서 빠지는 부분은 신생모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살짝만 연결을 해줘도, 칼라를 연결해줘도 충분히 염색을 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여러분 한번 요걸 한번 봐주세요. 자, 이 부분이 신생모 부분입니다. 자, 신생모 부분인데 신생모 부분을 멋내기 새치 염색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새치 멋내기인데 애매하게 이렇게 좀 많이 자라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피를 띄우고 이 부분을 먼저 도포를 하는 거죠. 멋내기 새치 염색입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자, 이 부분을 먼저 도포를 하는 건데, 이때 제가 준비된 염모제를 두피를 띄우고 도포할 때 멋내기 염색하고는 다르게 이 부분을 1 내지 1.5cm 띄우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멋내기 새치 염색 때에는 신생모 부분을 바를 때 당연히 두피를 띄우고 발라야 되는 거는 맞지만 최소한 두피에 닿지 않을 정도만 띄우고 그 다음에 신생모 쪽을 먼저 다 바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약 10분 정도 지나서 바로 내가 아주 적게 남겨뒀던 이 부분에 똑같은 약제를 도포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멋내기 새치염색 같은 경우는 6레벨 이상의 6, 7, 8, 9, 10 이렇게 밝게 하다 보면은 두피 쪽에는 처음부터 닿지 않게 하고 먼저 바르는데, 이때 우리가 멋내기 염색을 하듯이 1 내지 1.5cm 띄우지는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최대한 가깝게 바른다는 생각으로 먼저 두피 가까이 바르시고, 이게 1번입니다. 그 다음에 10분 정도 지나서 바로 두피 쪽을 터치해 줘야 돼요. 왜? 멋내기 새치 염색이니까 두피 쪽에 너무 새치가 또 커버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러면 1번과 2번이 끝났다면 이 부분만 염색을 해서 연결을 한다면은 이제 나머지 시간을 방치하면 되겠죠. 자, 이때 하나 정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저는 멋내기 새치 염색 같은 경우는 40분 정도는 방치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 이유는 멋내기 새치 염색은 여러분 제가 많이 해보니까 머리가 얇고 굉장히 잘 들어도 한 25분에서 30분으로 정해진 염모제를 사용할지라도 그 시간만 두면은 칼라는 예쁘게 잘 나오지만 한 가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 한 가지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칼라의 유지력. 그러니까 색상이 너무 금방 빠지는 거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저는 기준 멋내기 새치 염색은 최소한 40분 정도는 방치하자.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멋내기 새치 염색을 하다 보면은 내가 항상 시술했던 분은 괜찮지만은 행여나 신규 고객이라든지 또는 예전에 했던 색하고 좀 더 밝게 하거나 다른 색을 할 때 예기치 않게 여러분들 새치가 잘 안 먹거나 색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저는 항상 20분 뒤에 체크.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1번이라는 신생모를 도포로 했고요. 멋내기 새치 염색에서. 그 다음에 10분 지나서 두피 최대한 가깝게 발랐지만 터치가 안 된 두피 부분을 바르고 다시 한번 10분. 그럼 몇 분 방치가 되죠? 10분, 10분, 20분이죠. 이때 컬러 체크를 한번 해줘야 돼요. 자, 뿌리 쪽 같은 경우는 가깝기 때문에 두피에 열이 있고 가깝기 때문에 잘 나오고 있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약간 신생모가 많이 자랐던 이 부분 1번이라는 부분이 염색이 잘 되고 있는지 꼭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20분 정도 지나서 얘는 20분이 지났겠죠? 1번이라는 구역이 20분 정도 지나서 내가 원하는 만큼 염색이 충분히 잘 됐다 그러면은 추가로 이제 몇 분 방치? 그렇습니다. 남은 20분 방치하면 돼요. 저는 40분을 얘기했으니까요. 그러나 만약에 이때 20분이 지났는데 너무나 이 부분이 현저하게 덜 들었거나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보다 새치가 너무나 안 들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는 내가 지금 조색한, 내가 염색하고 시술하는 이 염모제가 너무 밝은 거는 아닌지, 그러니까 한 가지 염모제를 썼다면은 내가 너무 밝은 색을 쓰지는 않았는지, 또는 두 가지 이상을 믹스, 조색을 했다면은 내가 조색한 이 조색의 명도가 너무 높은 거는 아닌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결만 할 수 있으면 되겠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20분 뒤에 칼라 체크를 했고 만약에 현저하게 안 들었다 그러면 당연히 레시피 조절을 진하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도포. 그러나 이건 꽤 들어가고 있긴 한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밝은 것 같다. 이때도 역시 다시 한번 도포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뭐냐면 여기 약재가 넉넉하게 도포된 상태에서 그 위에다가 여러분들 그냥 약재를 도포하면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염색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위에다 덧바르면 약을 덧바르면 염색이 잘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약이라는 거는 여러분 한번 도포가 되면은 그 위에 다른 약재를 도포할 때 앞서 도포가 된 것이 마치 보호막처럼 형성이 돼 가지고요, 침투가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침투가 안 된 부분은 그대로 염색이 안 된 상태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약재를 듬성듬성 걷어낸 다음에, 그러니까 덜 나온 부분이나 밝게 나온 부분을 듬성듬성 걷어낸 다음에 반드시 재도포. 비칠법 같은 경우에는 고객한테 시술했던 희망색을 기염모 쪽으로 연결하는 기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고객은 여러분 항상 신생모를 가지고 오실 테고, 맞죠? 그 다음에 기염모라고 하는 뭐 퍼모를 했던 아니면은 염색을 했던 이런 시술이 돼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 이거죠.
신생모에서 기염모를 연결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설명드릴 칼라 매칭이라는 거를 시술하면 참 좋은데, 그러니까 신생모를 연출하고 기염모까지 연결하는 칼라 매칭 시술한다면은 가장 좋은데, 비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하고 또는 샵의 환경 때문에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비용을 추가해서 받지는 않지만 내가 훨씬 더 좋은 시술을 하기 위해서 염색을 하는 바로 빗질법을 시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빗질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런 경우에요. 신생모하고 기염모에 연결했었을 때 칼라의 차이가 별로 없을 때, 다시 한번 기염모 쪽이 많이 퇴색이 돼서 오지 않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염모 쪽이 퇴색이 너무 많이 됐다. 근데 예전의 색으로 그냥 신생모만 맞춘다. 요거는 이제 칼라를 맞출 수가 없겠죠. 왜냐면 너무나 다른 색이니까. 이때는 여러분들 칼라 매칭을 하든지 아니면 당연히 전체 염색을 해야 되지만, 기염모가 퇴색이 많지 않고 항상 자연스럽게 연결해주고 싶은 고객이라면 바로 빗질법을 이용을 하면 되는데요. 빗질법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염색을 하고 나서 보통 여러분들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염색을 한다면 세척하기 5분에서 한 10분 정도 전에, 자, 5분에서 10분 정도 전에 신생모에 있는 약재를 빗질로 약간 쓸어내리듯이, 물론 이때는 염색이 다 잘 돼 있다는 그죠, 가정이죠. 빗질로 쓸어내린 다음에 기염모까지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기염모까지 연결하면서 우리가 새로 비용을 받거나 그런 칼라 매칭이나 전체 염색은 아니기 때문에 약재를 쓸어내리면은 여러분 여기 마른 머리에 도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세척하기 5분에서 10분 전에 분무를 합니다. 전제는 어떤 전제죠? 염색이 잘 돼 있다는 전제에 분무를 충분히 해준 다음에 그리고 빗질로 나머지 부분까지 연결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거의 유일하게 빗질을 많이 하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 방법이 이때 중요한 건 이제 굵은 빗, 그러니까 약간 가는 빗으로 쓰지 말고요. 약간 굵은 빗, 성근 빗을 이용해서 듬성듬성 편안하게 여러분들 빗. 색상 혼합 염색법은 여러분 뭐냐면요. 멋내기 새치 염색을 밝게 하고자 할 때 아마 여러분들 약간 전에 들으셨던 강의 중에 제가 약간 언급한 부분도 있는데요. 혹시 그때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되셨다면 다시 한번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은 여러분들 색상 혼합 염색법은 우리가 멋내기 새치 염색이라고 할 때 멋내기 새치 염색 전용 염모제가 있거든요.
그죠? 자, 근데 여러분들 혹시 잠깐만 떠올려 볼까요? 멋내기 새치염색 전용 염모제를 여러분들 활용을 할 때 제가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쵸? 항상 멋내기 새치염색 전용 염모제라고 할지라도 그거 하나에만 의존하지 말고 무엇을 항상 넣어주자? 그죠? 조종색을 항상 넣어주자. 기본적으로 10%에서 20% 정도는 넣어주자. 이게 여러분들 제가 했던 얘기 중에 가장 키포인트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멋내기 새치염색으로 고객이 만족을 하면은 너무나 좋지만 멋내기 새치염색의 아쉬운 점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기염모가 신생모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밝아지지 않으면서 만약 기염모까지 연결을 해버리면 기염모 쪽은 너무 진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새치 커버율이 어마어마하게 좋거나 그렇진 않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신생모를 많이 밝게 멋내기 새치 염색을 하기는 약간 어렵고, 그런 경우에는 제가 꼭 필요한 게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조색법. 바로 이 색상 혼합 염색법이 바로 조색법인데 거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이 색상을 혼합해서 염색하는 색상 혼합 염색법은 기준색을 하나 정해 놓습니다. 자, 기준색은 여러분들 5번이나 4번이나 아니면 6번 중에서 정하면 되는데요. 저는 주로 5번, 5.0을 사용하시길 권해요. 그리고 5.0이라는 색깔 혼자 멋내기 새치 염색을 모두 완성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7번에서 9레벨 정도의 중간색을 넣으면 좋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8.6이라는 레드를 한번 중간색으로 넣어 볼게요. 자, 근데 이 두 가지 색으로 염색을 하다 보니 별로 밝지가 않아요. 나는 조금 더 밝게 멋내기 새치 염색을 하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는 바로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겁니다. 바로 13번, 14번, 빵빵번 이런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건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 멋내기 새치 염색 전용 염모제를 사용할 때 그걸로 만족하는 분들은 그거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에 멋내기 새치 염색 전용 염모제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내가 색상을 만드는 기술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5번과 7, 8, 9번을 혼합해서 사용하기, 그리고 이것보다 더 밝게 할 때는 하이라이트를 넣어주기. 당연히 여러분들 항상 칼라 체크는 20분 뒤에서 하고, 20분 뒤에 내가 원하는 색깔만큼 잘 나왔다면은 계속 방치하시면 되시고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색이 잘 안 나온다면은 그렇죠, 다시 한번 재도포 할 수 있다라는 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 14번이라는 이 친구의 양인데요. 이 14번이라는 친구는 많이 들어가도 최고 많이 들어가도 3분의 1은 넘지 않게 한다는 거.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13번, 14번, 00번의 비율은 최대가 1대 1대 1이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산화제는 4.5%와 6%를 활용할 수 있어요. 무슨 염색에서는? 색상혼합 염색법의 멋내기 새치 염색에서는. 그래서 이 멋내기 새치 염색 같은 경우는 4.5% 같은 경우는 8번 이하로 새치 커버가 잘 되면서 자주 하는 분들한테 쓰는 거고요. 그리고 6% 산화제는 9번 이상, 9레벨 이상의 밝게 하는 멋내기 새치 염색과 새치가 강하고 굵은 분 같은 경우에는 6%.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분들 제가 7강 정리를 마쳤고요. 8강에서는 여러분들 이것보다 조금 더 수준 높은 기술의 분야거든요. 여러분들 연속해서 잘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7강 여러분 재밌게 열심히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